안녕하세요. 임용현입니다. 제가 자존감이 많이 낮았던 시절에 동기부여가 됐던 원칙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스무 살이었던 저는 의사로부터 살아날 가망성이 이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더라도 평생 휠체어 신세를 지거나 식물인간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 스스로 삶을 포기하려 했었죠. 하지만 저는 병실에서 읽은 수백 권의 책에서 반복적으로 말하던 원칙들을 개인적으로 정리하고 주기적으로 읽으며 삶을 놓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건강을 많이 회복했고 제 삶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둘째, 성공은 끊임없는 실패를 통해 이루어진다. 셋째, 지나간 일을 후회하지 말아라. 넷째, 생각만 하지 말고 움직여라. 다섯째, 다른 사람과 그만 비교하라. 저처럼 책상 앞에 붙여두고 힘들 때마다 반복적으로 읽고 이것을 행동으로 옮긴다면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